최근 밈코인 거래량에서 놀라운 변화가 감지됐습니다. 바이낸스 체인이 솔라나를 제치고 거래량 부문 선두 자리를 차지했어요. 과거 밈코인 시장을 주름잡던 이더리움은 이제 세 번째 자리로 내려앉았습니다. on-chain 데이터 분석 결과 현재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이루어지는 밈코인 거래의 45%가 바이낸스 체인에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솔라나는 25%, 이더리움은 20%를 기록했습니다. 바이낸스 체인의 급성장은 바이낸스의 자체 incubating 프로그램, 바이낸스 알파 프로그램의 영향으로 분석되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유망 밈코인 프로젝트에 유동성을 공급하고 홍보 효과를 높여주지만 상장 직후 가격 폭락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솔라나도 맥을 못 추는 건 아닙니다. 솔라나 기반의 오피셜 트럼프 밈코인은 하루 만에 3000%나 폭등했고 펌프펀은 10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유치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죠. 카르다노도 스냅과 파트너십을 맺으며 밈코인 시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밈코인 열풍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고 예상하며 심지어 2026년에는 밈코인 기반 ETF가 출시될 가능성도 점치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